자, 근데 우리 고객님 현재 작업 장소가 지하철 공사하는 구간이다 보니까 현재 지금 통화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십니다. 오늘 진행 차량이 2015년 제네시스 DH 모델입니다. 초창기 모델인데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에 제가 아주 특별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만큼은 꼭 끝까지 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 고객님 신용이 그렇게 나쁘진 않으세요. 현재 나이스 750점, KCB 670점. 우리 고객님 저희 리드카 말고는 다른 업체에 절대 신용조회도 의뢰하지 않으셨고 오롯이 저희 리드카만 믿고 첫 의뢰를 주셨다고 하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이 지금 대형차를 이렇게 운행을 하고 계세요. 일명 덤프트럭이라고 하시죠. 자, 근데 우리 고객님 현재 작업 장소가 지하철 공사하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땅굴이라고 합니다. 땅굴. 그래서 현재 지금 통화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특별한 진행 내용과 차량 소개를 이어가는 부분으로 영상 촬영을 임하겠습니다. 오늘 진행 차량이 2015년 제네시스 DH 모델입니다. 초창기 모델인데 아직도 호불호가 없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이렇게 자신할 수 있습니다. 얘가 지금 4륜 모델이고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거의 빠진 게 없는 완벽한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고객님 진행을 하면서 좀 쉽지 않았던 부분이 우리 고객님이 납부하실 수 있었던 이 월불입금 기준과 추가되는 부대비용 모든 부분을 충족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조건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얘가 또 2015년식이다 보니까 연식이 있죠. 그리고 얘가 지금 주행거리가 많습니다. 16만 9천. 조금 있으면 이제 17만을 바라보는 녀석인데, 우리 고객님 또한 지금 대형차로 운행을 하고 계셔갖고 기본 정비를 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주행거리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일반 고객분들이라고 하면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있다면 무조건 안 좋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차량 관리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진짜 하늘과 땅 차이다. 이 전 차주분이 해당 차량을 너무 진짜 애지중지 관리를 잘했다, 이런 차량이라고 하면 주행거리는 정말 무의미하다, 이렇게 제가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차량 우리 고객님께 자신 있게 추천을 해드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이렇게 중고차 할부를 구입을 하실 때 월불입금 기준이 조금 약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구매하시려는 차량보다 굉장히 적게 기준 잡는 고객분들이 계신데, 이런 상황이라면 정말 저 리드카 건프로를 믿고 이렇게 모든 걸 맡겨주셨으면 제가 우리 고객님이 원하셨던 그 차량 이상의 정말 최고의 컨디션을 보유한 녀석을 출고해 드릴 수 있다고 자신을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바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얘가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단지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빠져 있고 실질적으로 해당 차량에는 골프백이 4개가 실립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 지금 얘가 좀 비를 맞아서 외판 관리 상태가 좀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차가 좀 필요한 상태고, 타이어 tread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지금 타이어가 이제 21년 18주차에 출고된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타이어 tread가 현재 굉장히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80% 이상 tread가 잔존해 있고, 휠 컨디션이 이렇게 작은 실 링기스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우리 고객님께 다 양해를 해드린 상태입니다. 근데 단지 이렇게 앞반발을 보시면 이렇게 긁힌 자국이 있죠. 커브를 틀다가 약간 이렇게 접촉이 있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범퍼에 단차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판금 도장을 통해서 완벽하게 이렇게 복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주행거리가 좀 많다고 제가 고지를 해드렸죠. 정말 많은 서비스를 해드렸습니다. 엔진 오일은 물론이고 미션 오일, 얘가 4륜이죠. 그래서 대오일, 에어컨 필터, 이 모든 부분을 제가 올교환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 차량 인도 받으시면 정말 아무 걱정 없이 20만, 30만까지 짱짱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을 해드렸습니다. 자, 실내를 보실 텐데 얘가 연식의 기준에서 굉장히 좋은 실내 가죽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뒷자리 가죽 관리 상태도 아주 좋고, 컨트롤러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정말 저는 아직도 이 제네시스 모델 중에 이 DH 모델이 가장 이쁘고 제일 좋은 차량 같습니다. 아직도 이 차를 운행하고 어디를 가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탈 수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보통 이제 대한민국 남성들이라면 솔직히 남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도 이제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 해당 차량은 여전히 어디 가서도 꿀리지 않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메모리 시트 확인할 수 있고, 이 초창기 모델인데도 들어갈 게 다 들어가 있죠. 양통풍, 양열선, 블루링크를 포함해서 DSI, 후방 카메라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 미션 오일을 교환해서 그런지 지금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드라이 모드 확인할 수 있고, 오토 홀드 빠진 게 없습니다. 정말 공조장치들도 굉장히 작동하기 용이하게 위치해 있고, 아직도 승차감이나 모든 부분이 빠지지 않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는 물론이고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저는 지금도 해당 차량을, 이런 차량을 탈 생각이 있냐 누군가 물어본다면 100번 1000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자신할 수 있는 최고의 차량입니다. 모든 차량이 다 좋은 건 아니겠죠. 그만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 차주분이 이 차를 운행을 하면서 얼마나 애지중지 관리를 했느냐 하는가 땅 차이다. 이 부분은 오늘 제가 영상에서 계속 이제 강조하는 부분인데, 많은 이 영상을 보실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떤 중고차를 살 때는 어떤 딜러를 만나느냐, 어떤 업체를 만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 제가 정말 강조하는 바입니다. 전면 유리 HUD까지 이렇게 포함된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도 지금 사전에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정보 모든 걸 보내드렸고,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저 리드카 건프로만 믿고 모든 걸 일임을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제가 정말 자신이 있어야 우리 고객님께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진행을 해드리는 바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오늘 이 차량 제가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모든 부분을 완벽하게 마무리해서 우리 고객님 계신 곳으로 안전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보물 같은 최고의 녀석이다, 이렇게 자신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저신용이다, 그래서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어렵다, 이런 분들에 대한 좋은 조건에 좋은 승인을 내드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희 리드카를 믿고 신뢰하는 부분은 정말 좋은 차를 진행을 해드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 리드카 건프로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저희 리드카에 문의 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우리 고객분들이 생각하시는 차량 그 이상의 최고의 차량을 선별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비대면 출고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